변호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한마디 하시고 보시죠. 자, 이제 우리 교회 등록을 하셔서 몸이 괜찮을 때만 오시도록 하라 했어요. 자유롭게 가끔가다 오시면 됩니다. 오시는데 먼저 번에 한번 오셔가지고 성령이 역사하는 데는 여기밖에 없다. 거기서요? 아, 거기서. 예. 그리고 천주교 일생 다녔는데 천주교는 성령이 떠났더라. 아니, 저쪽으로 보시고 하셔야 돼요. 저쪽으로, 저쪽 성도들 보시고, 예, 보시고. 그래가지고 아니, 저쪽으로 보셔야 돼요. 내가 내려갈게요. 자, 그래서 그때 토크 하셔가지고 집에 가서 고난 안 당했어요? 사모님한테.
아, 생각보다는 적게 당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11년째 영세받은 성당에 안 나갔기 때문에 그 안 나가게 된 이유를 저 아내는 잘 알고 있어요.
예. 아, 정의사제 구현단, 그 신부들 말이야.
그래서 사랑의 제일교회 가가지고 내가 이 하느님이 이곳에 임재하고 있고 11년째 안 나간 성당에는 없는 것 같다 하는 말을 그 이제 일부 천주교 사제 뭐 저하고도 친한 분도 있고 후배도 있고 하니까 한 두 사람한테 항의성 전화를 받았어요. 예.
오,
그래서 이건 오늘 목사님 앞에 얘기해도 되겠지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사랑제일교회 가서 거기에 비로소 하나님이 임재하시겠다 하는 것은 그 목사님이 이 성도 신자들과 교감하면서 설교를 하더라. 그런데 천주교는 이렇게 등을 뒤에 돌리고 제사 지내는 것만 보이고 이러니까 거기에 감동 감화라는 게 느낄 수 없다. 그게 첫째 이유. 둘째로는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대통령 선거 작년 3월 9일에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그 가을에 10월경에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취임하고 4, 5개월 지냈을 때 전주교구의 주교자 성당에서 천주교는 이제 그 주교가 착좌하고 있는 성당을 주교자 성당이니까 그 지역에서 제일 일단 넘버원 성당이죠.
네. 그렇죠.
거기에서 한 20명 내외의 신부들이 시국미사를 드렸어요.
아, 시국미사.
그러니까 아마 전주교구 관할 아닌데 서울교구나 이런 데서 참가해서 가능성도 되는데 좌우간 그게 뭔가 하면 딱 깨놓고 얘기하면 윤석열 퇴진이야.
예. 예. 그렇지.
그게 대통령 취임하고 4, 5개월밖에 안 되는데, 요거 다른 말로 하면 이게 일부 천주교 성직자들이 70년대 정의구현 사제단의 그 맥을 이어가지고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 그게 물결에 스며들어가 있는 요소가 있다고.
세상에. 네. 아하.
그래서 제가 통화한 그 고위 성직자도 한 분 있었는데 서울교구에서 시국미사를 해라. 주제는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에서 하는 그 주제를 가지고 해라.
어.
자유민주 질서를 지키기 위한 시국미사를 해라.
이야.
그러면 내가 여기 와서 신자로도 등록됐으니까 등록 취소할 수는 없고, 그러면 이제 성당에 나가겠다.
응. 그렇지.
내가 양다리를 걸치겠다.
<laughs>
꼼짝 못해.
꼼짝 못해.
꼼짝 못해. 그거 하라 그랬지, 그거.
근데요, 대전교구의 어떤 신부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외국 갈 때 비행기 탈 때 비행기에 떨어져서 죽으라고 그렇게 또 저주를 하더라고. 신부님이.
그러니까 그리스도교, 제가 해석하는 그리스도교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하느님을 믿는 것이니까 북한 체제가 이걸 근원적으로 말살했는데 어찌 종북 주사파 친 김정은 세력 거기에 감염이 돼가지고 취임한 지 4, 5개월밖에 더 되지 않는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그런 분위기에 미사를 하고, 그 이 종북 주사파 단체들은 놀랍게도 목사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3월 9일이 선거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윤석열 후보가 됐지요.
네.
5월 10일이 취임인데 3월 20일에 광화문에 주사파 이 추종 시민단체가 민노총일 거예요.
아, 그렇지.
그때 이미 탄핵 얘기를 꺼냈어. 그 취임도 하기 전에 대통령에 대해서, 대통령 당선자에 대해서 당선자를 탄핵하는 헌법 규정이 없지 않습니까?
한 달도 안 하고. 기가 막혀. 참. 이야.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니까 이 주사파의 이게 물결이 아주 깊이 침잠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보기에 윤석열 대통령이 허우적거리는 것 같아요. 허우적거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흘 뒤에 3.1절, 104주년 3.1절에 목사님이 주도하시는 단군 이래에 2019년 10월 3일에 최대 인파가 모였는데 그 이상으로 이번에 나는 모이리라고 확신하고 이 자리에서 기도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아니, 그런데 그 지금 윤석열 대통령 한 사람만 바뀌었지요. 심지어 뭐 천주교 그 주교단 그 사람들은 원래 나쁜 사람인데 그게 아니고 지금 윤석열 밑에 있는 장차관들 있죠.
전혀 안 변화됐어. 윤석열 대통령 혼자만 바뀐 거야. 그래서 운전대 잡고 막 하는데 악셀레터를 밟아도 안 나가고 브레이크를 밟아도 안 멈추고 지금 윤석열 미칠라 그래, 미칠라 그래. 왜? 국민의힘 정당의 이 개자식들이요. 다 그 모양이지. 장차관들이 다 그 모양이지. 그래서 이번에 우리는 더 이상 용서할 수 없어요. 내일 모레 수요일 날 3.1절에 국민혁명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목사님 방금 말씀하신 그 고위 공직자들이 안 움직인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네. 네.
그건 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윤 대통령의 지도력을 발휘하는 시스템상의 문제가 있는데 요거는 목사님한테 제가 조용히 한 말씀드리고, 두 번째 큰 이유는 이 사람들이 사명감이 없어요.
시스템 문제가 있다.
기본적으로.
사명감 없어요, 저 새끼들이.
정권 바뀔 때 내가 어떤 자리를 차지하느냐, 요 기회를 봐갖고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그 자리를 차지하면 이제는 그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몸조심하고 바른 소리도 안 하고, 그 사람들 머리에 대부분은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한 3월 9일이 자유민주 질서를 지키는 세력과 그 주사파 세력과의 전쟁이라고 하는 개념이 그 사람들 머리에 없어요.
네. 네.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들 머리에 이게 전쟁이었고 이걸 지켜내지 않으면 다음에 정권 뺏기면 이게 적화가 일보 직전까지 간다 하는 그것을 이게 깨우치기 위해서도 이번 3월 1일에 단군 이래에 최대 인파가 모일 필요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현재 장관 차관하는 사람들을 많이 알잖아요. 제가요. 애국운동 하기 때문에. 너무 내가 한심스러운 것이 뭐냐. 지금 현재 이 사람들이 벌써 한쪽 다리 들었어요. 뭐냐. 장차관 사표 내고 국회의원 출마하려고. 아니 다 죽은 대한민국을 우리가 살려놓으니까 윤석열 대통령 불쌍해. 그런 인간들을 믿고 밑에 사람들 일을 시켜놨다고. 어? 지금 다 국회의원 나가려고요. 지금요 다 난리요. 이게 나라 망해요. 이 새끼들 다 쫓아내고 새로 장차관 임명할 때는 꼭 내가 추천한 사람을 하세요. 내가 추천한 사람을. 대통령이 속고 있다고요. 속고 있다고요. 어? 속고 있다고요. 네, 네.
목사님, 저기 이제 3월 9일이면 선거 1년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목사님도 많이 참으셨어요.
많이 참았어요.
많이 참고 그래도 응원하고, 그런데 3월 9일 지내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직설적으로 윤 대통령 해야 되고, 그럴 때는 제가 민심 방맹이를 한 20, 30개 준비를 하려고 그래요.
맞아요. 네.
야구 방맹에다가 민심, 천심, 하나님 뜻 이래가지고 젊은 사람들 이걸 들고 용산 집무실로 행진을 하든지 평화적으로. 그러나 목사님에게 모든 그 중심 힘이 모여져 있으니까 목사님 말씀은 반드시 들으리라고 확신합니다. <laughs>
김수환 추기경, 그 다음에 한경직 목사님 후로 지금 우리 변호사님이 최고의 어른이십니다. 연세도 그렇고 연륜도 그렇고 3대 고시의 수석이요, 수석. 사법고시, 외무고시, 뭐 3대 고시의 수석인데 천재야, 천재. 그런데 일생을 사신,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신 겁니까? 연세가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연세가
<laughs> 하여간 목사님이 중심에 서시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시리라 믿습니다.
말 안 한다 그래. <laughs> 네.
오늘도 예배에 참가하고 이제 집에 가면 제 와이프가 또 뭐라 물을 겁니다.
네. 네.
지난번보다도 더 은혜를 많이 받고 왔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다음 주면 저 따라올지도 모르지. <laughs>
한 가지 부탁은 이제 내일 모레 3.1절 대회를 해야 되는데 아직요 대회장을 해줄 사람이 없는 거야.
예.
어르신이 대장 한번 맡아주셨어요.
그러니까 모두 하나님 뜻에 달려있고 목사님 가슴과 머리에 다 달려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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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대장을 나오셔서 제대로 국민들에게 그냥 좋은 말 하지 마시고 정신 차려 이 자식들아!
예. 예. 예.
여기 나이 나보다 더 먹은 놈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봐! 해가지고 따끔하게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따끔하게 가르쳐 주시고 3.1절 날.
제 맞손녀가 27살인데 이 자랄 때부터 저보고 할아버지 욕쟁이라 그럽니다.
네. 아. 네. <laughs> 나하고 똑같네.
그래서 제가 욕을 사용 안 하는데 3월 1일 날은 이 좌파들을 향해서도 욕을 좀 하려고 그럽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욕을 그냥 이놈 저놈 정도의 아닌 욕을 좀 할게요.
네.
목사님 미리 결제를 받아야 되겠어요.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좋아요. 원래 그게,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또.